안녕 얘들아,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게. 되게 당황스러운 내용인데, 자, 구월 십일일자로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내용이야. 중국인이 올린 거고, 내가 생각했을 때 구십팔 점 칠 퍼센트 주작입니다. 주작. 주작글이야 이건. 자, 이유가 뭐냐? 첫 번째, 일단 숫자가 너무 정갈해. 타자티기 딱 좋아. 두 번째, 댓글 알바. 본인이 자기가 댓글 알바를 했다고 이미 얘기를 했어. 세 번째, 칠 년째 거주 중인데 왜 집 안 돌아가? 빚이 오천이백삼십만 원이나 된 때까지 왜 안 돌아가고 왜 한국에 있는 거야? 이게 말이 돼? 돌아가야지. 아니면 거기보다 여기가 그래도 지금 이 생활보다 먹고 살만하니까 있었던지, 아니면 구라지 뭐. 네 번째, 슬픈 얘기 다 써놨어. 우울증에 걸렸어. 나는 배달 음식에 중독되어 있어. 그래서 체중이 이래. 그래, 이건 팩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내가 생각할 땐 이거 여튼 짜, 짜진 거다. 그리고 다섯 번째, 한국에서의 차별. 차별? 한국에서 식당 가서 일하기만 해도 지금 중국인들이 그렇게 많은데 무슨 차별이야. 그리고 식당 주인이 중국인인 데가 얼마나 많은데. 중국인들은 외국에서 서로 돕기로 유명한데 무슨 한국에서 차별을 받아서 일을 못해? 말이 안 돼. 그리고 기초수급? 기초수급을 받을 수 있는지 모르겠네. 그리고 기초수급으로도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얼마 안 나온다고 치면 댓글 알바 하잖아. 먹고 살만하지 그러면. 오늘 엄청 쓴 거야 자기가. 여섯 번째, 아주 그냥 휘황찬란하게 대통령으로부터 빚을 다 탕감하고 자신의 인생에 빛이 생겼다라는 얘기를 하지. 아, 이것도 왜 구라라 생각하냐면 우리나라는 파산제도가 있습니다. 개인 회생도 있고요. 근데 그거 안 했다는 거잖아. 그럼 이게 구라일 수도 있는 거지. 빚 오천만 원이 될 때까지 뭐 했는지 돌아가지 않은 것도 이해가 안 되고, 차별도 말도 안 되는 얘기, 일을 못한다? 말도 안 되는 내용이지 더. 차별은 내가 봤을 때 이게 날짜가 구월 십일일이잖아. 요즘 극우, 반중 이거 지금 선동시키려고 차별, 한국에서 차별, 그래서 일 못했다, 이거 지금 만드는 거야. 자, 이런 말도 안 되는 내용들로 제발 선동 당하지 마시고요. 아시겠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상황이 다 진짜라고 가정을 해도, 저 우울증이 생겼어, 배달음식이야, 그럼 병원, 이 우울증이 생겼으면 병원 가야지, 배달음식 중독 어떻게든 끊어야지, 이것 때문에 돈이 많이 나오니까. 체중이 늘어나 무조건 운동해야지. 잔인한 것 같아, 이런 내용들이 잔인한 것 같아. 네가 못 살아서, 네가 힘들게 살아서, 네가 노력이 부족해서, 네가 의지가 부족해서, 이 말들이 다 잔인한 것 같아? 아니야, 이게 현실이야, 현실. 이 현실을 꼭 세상 탓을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그러면 살 수가 없어. 그럼 살 수가 없어. 자기가 진짜 죽을 각오로 했다면 외국으로 온 거잖아. 한국에서 열심히 살아야지라는 각오가 있었다면 이렇게 살면 안 되지. 더 열심히 살아야지. 무조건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도 있고 죽으라는 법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는 노력이 없다? 의지가 없다? 나는 그렇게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 힘들면 집에 가면 되잖아 이거. 아무튼 여러분 속지 마세요. 알겠죠?